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레드키TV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내가 딴 사람인 줄 알았지? 딴 사람인 줄 알았죠? 정말. 아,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RedKey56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영상은 제가 사실 그 포트나이트 챕터4 시즌3를 이렇게 재밌게 하고 있잖아요. 재밌게 하는 도중에 제가 발견한 게 있는데 그 증강 있죠. 그거 증강들을 그 하나하나씩 설명해 가면서 그 증강을 발동시키면서 1등을 한번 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그거 어디서 내릴지 그거 고민이 되긴 되는데, 근데 보니까 그 메가시티에서 내리는 것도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 바나나 우산을 펼치면서 가는 거지. 내가 이 챕터에서 한 번 이겼으니까 그래서 바나나 우산을 펼쳤다 이 말씀이야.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있어봐. 무슨 비주기가 나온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자, 상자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드럼 산탄총. 내 최애무기. 내 최애무기 드럼 산탄총. 그리고 그 플랩잭 소총도 새로 나왔지. 사실 그 플랩잭 소총은 그 새로 나온 무기인데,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드럼 산탄총은 그 예전에 나왔던 무기예요. 그 마지막으로 나왔던 때가 무슨 챕터 3 시즌 4였던가? 그때 나왔었어. 확실히. 진짜 드럼 산탄총이 이거 내가 왜 그거 좋아하냐면 한번 봐봐. 이렇게 연사력이 엄청 장난이 아니잖아. 진짜 연사력 때문에 아주 그냥 드럼 산탄총에 반해가지고 진짜 드럼 산탄총이 돌아왔을 때 내가 얼마나 얼마나 행복했는지 나도 잘 모르겠어. 근데 이 챕터에 드럼 산탄총이 있다는 건 다른 사람들도 가지고 있는 거니까 좀만 더 경계에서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진행시켜! 블랙잭 소총. 아, 근데 문제는 내가 진짜 그 보호막이 없다는 게 문제야. 메가시티에서 한번 찾아봐야겠어. 딴 사람들이랑 마주치지 말고 그냥 안전하게 가자고 일단은. 야, 이렇게 플랩잭이랑 그 드럼도 얻었는데 여기서 죽으면 그럼 난 뭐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빨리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어. 내가 진짜 여기서 하고 싶은 게 너무 남았는데. 제발 제발 그거 나 그거 보호막 아예 안 가졌어. 좋았어. 보호막이야. 보호막이야. Come on!
그쪽에도 상자가 있긴 있는데 위를 한번 깨부숴보면 된다 이 말씀이지. 그 사운드 효과 그 시각화 하신 분들은 그 여기에 주변에 지나치잖아. 근데 그 상자가 그거 군데군데 보이잖아. 그럼 위를 깨부수면 그러면 그 상자가 위에서 깨져가지고 그래서 그와 동시에 상자에 있는 아이템들이 주구장창 나오게 된다 이 말씀이야. 그냥 꿀팁, 꿀팁이야. 꿀팁, 꿀팁. 오케이. 자, 이것도 한번 깨부숴볼까? 기관단총. 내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기관단총 시리즈의 무기지. 아, 근데 마침 그거 증강이 준비가 완료됐네. 한번 발동시켜봐야지. 오케이, 중형 탄환 확보랑 산타 슬라이드. 중형 탄환은 충분히 있으니까 괜찮고 산타는 슬라이드는 괜찮아. 무마소총 재장전 한번 가보자. 한창이 비었을 때, 오 잠깐만, 누가 나한테 공격을 시전했지? 너구나? 너 잘 걸렸어. 오케이. 일단 깔끔하게 one kill. 이거 봐. 플랫잭 소총 그거 그 연사력이 엄청나잖아. 좋았어. 자, 그러면 보마무략 하나 더 가지면 될 것 같은데. 하나 더 가지면 내가 그 쓰레기통에 숨어가지고 그냥 그 증강을 소개시킬 수 있는 건데, 근데 내가 지금 그거를 못하고 있어. 100%가 아니니까. 하필이면 다른 사람이 <laughs> 와가지고, 에이, 모르겠다. 여기를 한번 둘러봐야지. 찰싹 주스 괜찮다. 찰싹 주스 괜찮아. 찰싹 주스는 한 번에 15 체력 보호막 회복시키고 그리고 찰싹 효과를 얻게 된다는 거지. 전혀 피곤하지 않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엄청난 엄청난 카페인을 먹은 것처럼 몸이 아주 그냥 팔팔해지게 되는 거지. 아니다. 그 카페인 몸에 안 좋구나. 비타민으로 가자. 비타민으로 얘기해도 되겠구나. 오케이, 좋았어. 자, 보마무리야. 보마무리야 더블 나이스. 이 정도면 요 배틀 준비가 다 됐어. 증강기 또 나오네? 오케이, 전력질주 라인 가자! 전력질주 라인이 뭐가 왜 좋냐면 한번 보여줄게. 이렇게 그 전력질주 라인에서 그 짚라인이나 그 무슨 그 라인을 타고 있을 때 이렇게 그 절대로 절대로 그 스태미나가 떨어지지 않는 건데, 이렇게 24시간 전력 질주를 할 수 있어. 이거 엄청 좋아. 내가 이번 시즌에서 가장 좋아하는 그 증강이라고.
게다가 그 찰싹 효과가 그 붙여져 있어가지고 그래서 엄청 좋은 거야. 그거 이외에 또 다른 좋은 증강이 있는데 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증강 탭을 갔으면 그러면 그 포트나이트 챕터, 아, 아니다, 챕터 4, 아, 맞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챕터 4 시즌 3 증강이 뭐가 있는지 한번 볼 수 있어요. 자, 우선은 전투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가벼운 손가락은 그 소형 탄환을 사용하는 무기, 그 기관단총에 그 재장전 속도가 빨라지고, 이색 무기 가방은 강탄한 이색 무기를 그 랜덤으로 받을 수 있으며, 그 이색 무기라는 건 그 무슨 그 연한 하늘색이라는가, 연한 하늘색의 이색 무기인데 그 신화무기보다 그 랭크가 높은 그런 무기인 건데, 만약에 그걸 가지게 된다면 여러분은 이색 무기 가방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이색 무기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색 무기는 그 러닝건 기관단총이랑 스피드를 올리게 만들어주는 그 강탈한 가속 산탄총, 이런 무기를 좋아해요. 심지어 그 폭발 레드아이 돌격소총도 좋아하고, 네, 이게 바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색 무기들입니다. 그리고 안정된 손놀림은 사수형 소총할 때 그 소총으로 공격할 때 반동이 감소하는 건데 움직임을 덜해주는 그런 고마운 증강이고, 기관단총 마무리는 기관단총의 마지막 탄환 3발, 그 자동 리로드 들어가기 전에 그 3발이 보너스 피해를 추가 데미지를 주게 만드는 거고, 최초 사격은 돌격소총 첫 번째 탄환 그 30 찼을 때 그 29로 30에서 29로 갈 때 한 발이 보너스 데미지를 주는 거고, 그리고 산탄총 스트라이커는 산탄총으로 플레이어를 공격해서 명중하면 그 명중한 만큼 체력을 회복시키는 그런 흡수하는 그런 증강이 있고, 그리고 신속한 산탄총 재장전은 산탄총의 재장전 속도가 더 빨라지는 그런 증강이고, 무모한 소총 재장전은 탄창이 비어 있을 때 재장전을 돌격 소총에서 하면 그러면 그 속도가 크게 빨라지는 이런 그 전투에 유리한 그 증강 8가지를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게임 체인저는 신화 탄환은 신화 전술 권총은 무료로 받고, 그리고 희귀도 체크는 일반인 아니면 일반이나 하얀색 아니면 그 고급이나 그 초록색 무기로 플레이어를 이렇게 처치하면 그러면 체력을 그만큼 흡수하게 만들어버리는 그렇게 일반 고급 무기 잘 쓰는 사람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증강입니다. 게임 체인저 2개 있고, 그리고 기동성 및 정찰은 사냥개, 지정사수 소총, 그 DMR이나 그 저격 소총으로 맞힌 적에게 아주 잠깐만 표식을 남기는 그런 그 표식을 남겨주는 그 네, 그거 추적하는 <laughs> 그런 그 증강이 되어 있고, 그리고 기동자산은 제가 좋아하는, 아, 아니다. 그 기동자산가 아니구나. 그 그라인드 레일이나 덩굴, 짚라인을 타는 동안에 체력이랑 일부 보호막이 재생되는 것은 물론이고, 근데 폭풍에서는 회복할 수 없다는 것에 유의를 해야 되는 그런 증강이고, 그리고 물의 전사는 물에서 이동 속도가 상승하는 것과 동시에 체력과 일부 보호막이 재생되는 그런 그 증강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폭풍 속에서는 제외고, 그리고 질주비상, 내가 좋아하는 증강이야. 전력 질주 중 점프 높이가 높아지고, 그리고 중력이 낮아지는, 만약에 그 전력 질주할 때 점프하잖아? 그럼 이렇게 하면서 높게 점프하는 것은 물론이고, 그리고 그 무슨 충격파 수류탄을 맞은 것처럼 몸이 가벼워지는 그런 그 엄청난 엄청난 ultimate super ultra legend급 찐 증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전력질주 라인입니다. 만약에 제가 그 덩굴이나 레일 짚라인을 사용할 때 그 제가 아까 보여드렸는데 그 착석 효과를 받고, 특히 그 레일을 탈 때 전력 질주하면 그거 엄청 역대급으로 빨리 나갈 수 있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효과를 그 실감할 수 있는 그런 증강이 되겠고요. 그리고 프라이머 종류는 만약에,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벌써 이렇게 됐잖아. 잠깐만요. 이동 좀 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그리고 열감지 시야 같은 경우에는 그 랩터나 그 늑대 이런 그 야생동물을 타고 있을 때 발동이 되는 건데, 체력이 회복되는 것은 물론이고 그 열감지 시야를 획득하는, 열감지 그 시야를 획득해서 그 적이 어디 있는지 그 빨간색으로 보여주는 그 효과 있는 그런 증강이 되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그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데 <laughs> 이렇게 설명하는 클래스 찐이죠? 잠깐만, 이거 내가 여기 자물쇠가 있는데 한번 구경 좀 해봐야겠어. 잠깐만. <laughs> 모르겠다. 일단 혹시 모르니까 레드 아이나 가져야겠어. 최근에 내가 그 레드 아이 돌격 소총을 했었는데, 근데 에임 연습에도 도움이 되더라고. 에임이 안 좋은 나한테는. 자, 제발 그거 나와라. 아, 아니구나. 다시 한번 해야지. 열쇠주인? 열쇠주인까지야 뭐. 일단 이걸로 가자. 다음에는 제발. 오케이, 좋았어. 내가 이 증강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지. 질주비상이 왜 이렇게 좋냐면 이렇게 엄청 점프하고 할 수 있어. 좋았어. 이제 짚라인만 가지면, 그러면 내가 그 차작 효과를 받으면서 이렇게 살짝 효과를 받으면서 이렇게 점프를 엄청 높이 뛸 수 있어. 이 정도면 체육 시간에 뜀틀 1등으로 뜀틀 1등 할 수 있어. 나이스. 게다가 <laughs> 내 최애 무기인 드럼 산탄총을 얻었다 이 말씀이야. 희귀도는 조금 낮긴 하지만 그래도 뭐 괜찮아. 연사력 빠르니까 이게 자신 있어. 네, 그거 아까 얘기했던, 네, 그거 아까 얘기했던 그 프라이머 동료 이제 알겠죠? 오케이. 설명했으니까 넘어가고, 그리고 아까 제가 발동했던 그 증강 그 열쇠 주인은 홀로 상자 열쇠 2개를 무료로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중형 탄환 확보는 <laughs> 중형 탄환을 그 자리에서 얻고 상자를 열어볼 때마다 중형 탄환을 보너스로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야생말벌 무기라는 게 있는데, 야생말벌은 그 플레이어나 그 야생동물에게 그 8 데미지씩 주는 그런 그 엄청난 그 말벌, 엄청난 그 말벌이 날아다니게 만드는 그 단지를 몇 개 받고, 저거 처치할 때마다 하나씩 더 받게 하고, 그리고 산탄 슬라이드는 슬라이딩 할 때 산탄총에 필요한 산탄을 얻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래가지고 해서 그 증강이 총 20개나 있는데, 그 매치 동안에 어쩌면 그 중복이 아니면 그 8개 증강이 나오고, 아니면 마음에 안 드시면 그 100골드를 사용해서 이렇게 증강을 바꾸셔도 된다는 점 여러분은 이미 알고 계시죠? 챕터 4에 이런 그 기능이 있다는 거 몰랐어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설명해 드리는 거니까 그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아시는 분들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레드키 선생님의 증강교실 증강 강의 이걸로 끝! 자, 레메디 나랑 같이 가. Thank you, thank you. 이렇게 그 전문가 캐릭터를 고용할 수가 있는데 250골드를 사용해서 이렇게 고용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나는 그 포트나이트에서 그 고용하는 거 되게 좋아하니까 캐릭터랑 같이 싸우면 얼마나 재밌어. 얼마나 재밌어. 근데 좀 불안한 게 내가 지금 bounty 걸어놓은 그 잘해 강력해 보이는 사람이 그 지금 여기에 있어. 그 탈 것을 좀 찾아야겠어. 아주 그냥 안전이, 아, 그쪽으로 가고 있구나. 다행이다. 안전이 최우선이니까. 어, 잠깐만, 하이카드 여기 있어? 하이카드 여기 있어? 오, 그래. 좋아. 너 잘 걸렸어. 내가 너 잘 만났다. 안 그래도 내가 그 신화 무기가 갖고 싶었는데 나머지는 내가 다 할게. 오케이. 그래. 재밌게 잘 놀고 간다, 하이카드. 미안해. 아이고, 진짜 폭풍 때문에 그래서 내가 여기 오래 못 있을 것 같아. 진짜 미안해. 그래도 그 레드아이랑 드럼 그리고 그 플랩잭 소총까지 다 가지고 있으니까 이제 탄환만 잘 모으거나 주워 먹으면서 이렇게 1등을 노리기만 하면 돼. 좋았어. 하이카드 쓰러뜨린 덕분에 내가 아주 그 경험치를 조금 얻었으니까 이걸로 됐어. 그리고 마침 탈 것이 있네. 잘 됐다. 그래서 진짜 이번 미치도 너무 즐기느라 <laughs> 진짜 그 폭풍까지는 이거 그 깜빡하네. 시간 가는 줄 모른다니까. 무언가에 빠지면 시간 잘 지켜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이구 세상에. 트랜스포머 무기야? 좋아. 근데 탈것한테 엄청난 피해를 주는 그거 보니까 진짜 트랜스포머 사이버트론 그 캐넌이라는 그 신화무기 엄청 좋은 무기인가 본데. 오케이, 그 자세한 건 그 설명란에 그 영상 링크 떠놨으니까 여러분께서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라디오의 라디오, 끝내주는 사람들을 위한 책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좀 더 좋은 거나 찾아야겠어. 돈도 좀 벌고. 진짜 먹고 살기 힘든데 돈 정도는 어떻게든 벌 수가 있어야지.
근데 여기 위에 있어? 위에 있으면 뭐야? 어? 좋았어. 잠깐만, 리메데. 잠깐만, 리메데야. 리메데 누나. 누나, 길막하지 말고 나한테 길을 비켜줘. Thank you. 여기까지구나. 숨기 딱 좋은 곳인 것 같은데. 근데 나는 상자를 좀 더 살펴보고 싶으니까 저쪽으로 가면 되는 건가? 그쪽에 사람이 있네? 가야겠어. 밑에 있나 보다. 오, 이제 top 5에 들었어 내가. 근데 이동하기 쉽지 않은 이런 챕터에서 이거 top 5에 든다는 거 진짜 엄청나게 잘한 거지. 여기 밑에 아무것도 없구나. 오케이. 그럼 나 어떻게 안전하게 상자를 깔까? 이렇게 까야지. 신속하고 빠르게. 아, 위에 있어? 위에 있었어? 그렇구나. 오케이, 좋아. 아, 거기에 있었구나. 오케이, 좋았어. 잠깐만. 내가 그 위에서 할게. 아, 진짜 순간 헛갈렸네. 미안, 미안. 자, 오케이. 찰싹 주스, come on! 저번 챕터에 <clears throat> 그 무슨 그 도망템이 없는데, 도망템이 없다면 내가 증강 질주비상 걸어놨으니까 그럼 그거 마시고 그 점프 뛰면 되지. 어렵지 않아? 자, 그럼 이제 내가 지금 top 3에 들었다는 것은 레벨, 오, 한 사람 저기 있고. 누나 걱정 마, 내가 도와줄게. 잠깐만. 오케이, 좋았어. 나이스. 뭐야? 오! 좋아. 일단 나이스 타이밍이야. 저쪽에 있어? 저쪽에 있구나. 오케이. 잠깐, 나 물약 좀 먹자. 아, 아니야.
오케이. 이거라도. 그렇지! 아, 그쪽도 그 증강을 걸어놨구나. 잠깐만, 나. 아! 잠깐만! 아! 아이고. 끝! 네, 이렇게 해서 증강을 쓰려면 저 사람처럼 <laughs> 쓰시면 됩니다, 여러분. 지지!